안녕하세요, 텐토르 정대표입니다. 오늘은 교육생이 가게를 하고 있는데 잘 하고 있는지 애로사항이 있는지 여러가지 좀 살펴보려고 한번 갈까 합니다. 같이 보시죠. 자, 교육생 업체에 왔고요. 지금 들어갈 예정인데 어, 비비오토 사장님이신데 꽤나 실력이 있는 실력자입니다. 그래서 실력이 얼마나 되는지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전체 랩핑 중인데요. 저는 이 색깔 처음 봤어요. 너도 이거 처음 보지 않았어?
처음이에요. 아, 이게 에스알에서도 처음이에요. 이 색상 가져오는 거. 저희가 처음이에요.
<laughs> 근데 이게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필름이 어떤 필름인지 아는데 에이버리에 펄 들어간 필름 약간 장판 느낌 나는 거, 너 광코팅 잘 안 되는 필름 알지?
네.
그런 류의 필름인 것처럼 보이는데 맞아?
아, 뭐 잘 되는데요?
잘 된다고?
네.
실력이 있는 거게. 음, 음.
아, 그럼 최고죠, 저는. 아, 누구한테 배웠는데?
아, 나 진짜. 어, 자신 있어 하는 이유도 있어. 마감 위에도 커팅도 다 낮춰갖고 칼자국이 안 느껴져요. 마감도 밑으로 돌렸고.
아, 그럼요.
기가 막혀.
기가 막히죠.
텐토르에서는 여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죠.
아, 여긴 아직 안 잘랐어요.
아니, 여기요.
아, 그죠.
여기를 넣어줬어요. 이거는 일자로 안 잘랐거나 아니면 눈썹 몰딩을 떼고 끝까지 넣었던 거 둘 중에 하나죠. 근데 보통 여기서 잘라갖고 여긴 도장이 보이잖아요.
맞아요.
문 열면 여기 안에 보이는 것처럼. 어, 멋있다.
아, 그럼요.
아, 씨. 여기도 지금 보고 있는 중인데 이것도 괜찮은데? 근데 여기도 사람들이 되게 많이 보잖아요.
네, 사이드 스텝은 아직 안 자른 거예요.
응. 사이드 스텝은 길게 넣었네요.
아, 다 끝내고.
이제 커팅만 하면 되네.
네, 펜다랑 맞추려고 라인. 위에도 아직 안 잘랐습니다.
근데 위에 똑바른데? 여기 대고 잘랐네요? 응, 여기.
네, 거의 대고 잘랐어요.
아, 근데 색깔 진짜 묘하다 이거. 골드도 아니고 핑크도 아니고. 손이 다 까졌어. 아, 사장을 잘못 만나가지고.
<laughs>
아,
좋은 사장이에요, 좋은 사장. <laughs>
이게 일체형 사이드미러 중에서 되게 힘든 사이드미러에 속하는 거거든?
두 개 뺐어요. 자, 제끼면 되나?
볼트 볼트.
오, 뺐어, 뺐어, 뺐어.
개쩔어.
별거 없네.
우여곡절 끝에 하게 됐는데 좋아?
아, 좋죠. 그냥 하고 싶으면 하니까 좋죠.
행복하지? 하고 싶은 일 하니까.
얼마나 하고 싶었는데.
나 때문에 좀 불행해서 그렇지?
네, 맞아요. 제일 불황이, 제일 불행해.
<laughs> 제일 불행하다고? 아,
진짜 죽을 똥 살 똥 하면서 배달 열심히 해가지고 딱 육 개월. 내 목표가 육 개월이었어, 육 개월. 육 개월만 해서 이천만 원 벌자. 딱 육 개월만에 이천만 원 벌었어요.
그 나 좀 소개 좀 시켜줘. 그거 좀 하게.
아, 근데 그거는 잘 타야 돼요. 진짜 잘 타야 돼요. 저는 좀 신급이에요, 신급. 저는 지금도 뭐라 그래요, 다시. 아, 저는 기술을 진짜 잘 배운 것 같아요. 진짜 잘 배웠어. 그러니까 업체 선정은 잘했어.
그래, 서울에 있는 거랑 텐토르랑 고민하다가 그래 내가 가까운 데 가 이래가지고.
어, 그치. 아니, 가까운 데가가 아니라 엄청 많이 봤지, 나는. 왜냐면은 이걸로 내 인생의 그 직업을 삼아야 되는 건데.
커팅 라인을 밑으로 내릴 수 있어?
아, 커팅 라인은요?
어, 음, 이거 어디까지 갔니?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 여기.
얘 들고 얘 먼저 붙이고 얘로 나중에 덮으면 안 될까?
어, 좋아요. 오케이. 아, 너도 잘 샀다.
잘했어. 이렇게.
믿고 맡길 수 있는 샵이지.
그럼.
오버랩도 아주 깔끔해. 티도 안 나.
오케이.
그럼 누구 제자인데?
아유, 그럼요.
내 제자인데. 나는 진짜 너 하나는 흰 방향하고 칼질은 믿는다.
그죠?
어, 다른 건 몰라도.
봤어?
근데 그게 랩핑이 전부예요.
그럼 그게 전부야.
응.
너 옛날에 그 칭찬 많이 받았지 이렇게.
시험 볼 때 좀 후달렸지.
<laughs>
총 열세 판의 차량의 그 판이 있는데 그 판 중에서 첫 판에 떨어질 뻔했어.
바로 디헨다였지. 케이 쓰리 디헨다. 그래서 나 케이 쓰리 지금 쳐다보고 싶지 않아. <laughs> 제일 싫어해.
야, 그때 그 우울한 표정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
밥도 못 먹었어.
근데 그 후부터는 되게 잘 봤어.
맞아 맞아. 아니 그거 하려고 교육 배우는 건데 그거 받으려고.
근데 그게 시험이 이제 본인의 실력도 평가하는 거지만 되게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 그냥 이렇게 보는 게 아니야.
진짜 어려워.
사진 찍어서 막 모서리 마감하는데 막 이런 데 있지. 막 확대해서 봐. 막 사진 찍어가지고 막 이런 데 막 엘이디 막 비춰갖고 주름 있는지 없는지 다 확인하고 열대고.
예, 예, 돈보기로 이렇게. 맞아 맞아. 그리고 열 대고 진짜 이 먼지만한 기포 하나 나오면 마이너스야.
감점이요?
삼 점.
빡세지. 그러니까 그걸 통과한다는 건 진짜 어지간히 한다는 거지. 잘하는 사람 아니면은 통과하기 힘들어.
맞아 맞아.
랩핑하니까 살맛나요?
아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너무 행복해. 원래 더 늦게 좀 더 자금 모아서 하려고 그랬는데 그럼 너무 늦을 것 같은 거예요. 다 잊어버릴 것 같은 거야 더 이상. 그리고 랩핑의 랩자도 이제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래 하자 이렇게 된 거죠.
네, 랩핑하는 순간 시간도 잘 가고 시간이 미친 듯이 가죠.
아 너무 빨리 가요.
랩핑 찍 시간은 일반 시간이랑은 틀려서
맞아요. 근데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맞는 사람이 있고, 아, 안 맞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안 맞는 사람이면 고통스럽지.
이게 진짜 예, 이것도 재미를 느껴야지만 뭐 하지.
안 맞는 사람은 고통스러운 일이야 이거. 예.
재미를 못 느끼면 뭐하러 해 이걸.